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죽음의 행군으로 3회차를 진행 중인데요.
하루는 어떤 방랑자 같은
돌로레스가 주는 그 리어던 가문의 그 몰락 의뢰가 이전 회차랑은 다르게 진행이 되더라고요. 분명 전에는 악령들이 나왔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갑자기 함정이 나와서 조금 놀랐습니다.
몰라도 괜찮.
그 함정들을 제거한 후 사다리를 설치하니까는 레토라는 위쳐가 나오더라고요. 왜 그런가 찾아보니 그 비지마에서 그 면도할 때 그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질문하는 게 있잖아요. 거기서 저는 항상 1번 레토는 뭐 내 손에 죽었으니까를 선택했는데 이번에는 레토는 어떻게 된 거지를 선택을 해봤거든요. 아마도 여기가 분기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지난번에 그 보물 상자를 못 찾아서 아, 이번에는 찾아가야지 했거든요. 근데 이런 결과가 나올지 몰랐습니다.
제거해야겠어. 같이 갈 텐가.
앞장서.
너희 늑대
하여튼 아무튼 레토 퀘스트를 대충 마무리하고 돌로레스 보물상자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개어 모헨이라.
이제 안전하오.
고맙습니다. 큰 빚을 졌네요. 그리고 혹시 보물이 들어있는 상자는 찾으셨나요?
누가 훔쳐갔는지 없었소.
세월이 많이 지났으니 그럴지도요. 그래도 다시 한번 잘 찾아보세요. 다른 건 드릴 게 없답니다.
알겠소. 이건 어느 문에 사용하는 거지?
당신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어요. 보상을 드리겠다는 말 기억하시죠? 보상은 헛간의 상자 안에 있어요.
누군가 여기서 살았군. 하, 뭔가 있어. 상자로군.